어, 아까 전에 뭐 동영상 찍다가 손을 잘못 눌려가지고 끊겼습니다. 저기 보면 저 상이 각 이제 관공서도 그렇고 호텔도 그렇고 아주 큰 시설에 보면 대부분 이제 대통령의 초상화가 있습니다. 아, 대통령이란다. 왕의 초상화가 있습니다. 이렇게 절대 손깍지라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나름대로 완전 신성시되고 완전 존경받는 그런 게 왕이기 때문에 왕에 대한 뭐 가급적이면 뭐 좀 안 좋은 말도 하면 안 되고, 사실 여기 우리는 뭐 외국인으로 사는 거니까 그런 뭐 안 좋은 말 할 이유도 없고, 뭐 이렇게 좋은 환경을 만들어줘서 살기 편안하게 해주는 뭐 왕이나 정부나 이런 데 고마운 존재죠, 우리한테는. 그러니까 그렇고, 아까 전에 그, 그 지금 왕의 딸이 저기 우돈타니에서 법원에, 법원에 있었어요. 아까 그 건물은 법원 건물입니다. 법원. 그래서 여기 요런 게 이제 학교지. 애들 뭐 이제 등교하네 이런 거는 우리나라 비슷합니다. 아침에 저래가지고 아침에 앞에 문에서 선생님이 딱 지키고, 그러니까 복장 관리도 복장 점검, 어, 시티버스 지나가네. 복장도 점검하고 그런 거는 다 똑같아요. 여기 태국도 예의 범절을 아주 중요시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런 뭐 학교 같은데 교육 같은 거 그런 거 좀 엄하게 합니다. 그 애들도 태국 사람들도 보면 좀 아주 뭐 시끄럽게 별로 안 하려고 그런 예의 같은 거 잘 돼 있습니다. 그런데 동남아국가 이런 데는 아직까지 보면 뭐 졸업 사진 찍나? 졸업 사진 찍나? 그래서 뭐 사진 찍을 자꾸 이러네. 아주 이쁘네. 그래도 그 동남아국가는 다 예의가 바릅니다. 그 미, 미국의 예, 웨스턴, 양키 이런 놈들 좀 뭐 yo man 이렇게 하지 않고 동남아는 다 예의가 발라요. 그 중간에 내 이제 방송 마무리 하려다가 끊겨가지고 이거 학교 아 이제 여기도 이제 나름대로 아직 겨울에 그런 시기지만 이제 날씨가 점점점 이제 조금 조금씩 더워집니다. 이렇게 하다가 이제 이월 말 되고 이러면 점점점 더워져 가지고 사월 달쯤, 사월 달쯤 되면 엄청 더워지죠. 그래서 여기는 이제 물축제 송크란을 하죠. 송크란. 라오스에서는 비마이, 비마이라고 하는 건 똑같습니다. 물 막 서로 막 뒤집어 붓고 물 바게스에 퍼가지고 막 서로 물 뿌리고 그 다음에 호수로 해가지고 사람들 물 뿌리고 합니다. 그게 이제 작년에 있었던 액운을 씻어버리고 올해는 이제 서로 복 받고 건강하고 행운만 있어라 그렇게 하는 하나의 일 년에 한 번씩 있는 뭐 첫 번째 태국이든 라오스든 제일의 축제입니다. 태국에서는 비마이 라오, 우리나라 구정이라고 생각하면 되죠.
라오스에서는ปีใหม่ 라오, 태국에서는 송크란. 한 일주일 정도 합니다. 여기도 뭐, 뭐 빨간 날은 한 사 일 정도 되고, 매년 좀 조금 틀립니다. 여기도 한 사 일 정도 되고, 근데 대부분 여기도 이제 막 송크란이나ปีใหม่ 되면 도시에서 일하고 있던 노동자들은 이제 집으로 다 가고 그랬습니다. 그때는 뭐 기차표라든가 버스표라든가 비행기라든가 거의 한 한 달 전에, 한 달도 늦을 수 있습니다. 한 지금부터 예약해야 됩니다. 사월 달 거 지금부터. 그때 되면 차 없습니다. 완전 매진입니다. 매진. 지금부터라도 예를 들어서 우리 송크란 기간에, 송크란 기간이 지금 사월 한 둘째 주가 되더라고요. 사월 둘째 주. 내가 나중에 한번 달력 보면 또 한번 올려드릴게요. 사월 둘째 주쯤 되는데 그 시기에 혹시 여행 오시고 어디 이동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미리 발권해 놔야 됩니다. 그때 되면 차 없습니다. 예. 일단은 여기까지 또 방송하고 나중에 또 재밌는 테마가 있으면 또 방송하겠습니다. 예. 혹시나 뭐 궁금하고 이런 거 있으신 분들은 요 유튜브에 글 남겨주세요. 유튜브. 그럼 내가 아는 데까지 설명해 드릴게요. 뭐 어느 정도 뭐 질문을 하고 이러면 서로 또 서로 매너 아닙니까? 그러니까 유튜브 오셔가지고 또 구독도 하고 좋아도 눌리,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렇게 하면 나도 이제 성심성의껏 또 이제 상담, 상담이랄 것도 없고 내가 아는 데까지 설명해주고 뭐 그렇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. 뭐 나는 뭐 이거 유튜브 돈 벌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서로 소통하려고 하는 겁니다. 사실 이런, 이런 데 살면 심심합니다. 심심하고 나니까 서로 소통하고 뭐 서로 정도, 요즘에는 이제 오프라인에서 만나는 그런 정보다 온라인에서 서로 소통하고 서로 정도 나누고 이런 것도 아니습니까? 예. 그런 걸로 하는 거니까 서로, 서로 매너 있게 서로 묻고 또 답해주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네요. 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지금 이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. 예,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 컵자이드 감사합니다. 묵고지비인아시아.